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사도티비의 동탄아재입니다. 정부는 부동산 공급에 대한 대책도 없이 다주택자들을 향한 규제가 날이 갈수록 강해져 집을 팔게끔 세금을 높이고 대출을 규제하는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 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거래를 얽매고 있습니다. 이제 몇몇 이들은 소수의 매물을 토해낼 것이고 다수는 관망할 것이며 또 다른 다수는 증여를 통해 사유재산을 지키고자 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세들어 사신다면 계속 세들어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매물은 실종될 것인데 수도권 전역이 교통 호재 및 일자리가 집중되기 때문에 투자 수요 및 지방의 수도권 이주 수요는 늘어날 것입니다. 이제 부동산 대폭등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당연한 방정식입니다. 당신 혼자만 느끼는 고통이 아닙니다. 포기한다고 피할 수 있는 고통이었다면 저 역시 진작 포기했을 것입니다. 이 고통을 끝장낼 수 있는 것은 그 고통 한가운데로 들어가 싸우는 것뿐입니다. 우리에게는 퇴로가 없습니다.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였다면 그 벽을 무너뜨리고 그것을 다리 삼아 앞을 향해 걸어나가야만 합니다. 이제 부동산을 매매하셔야 합니다. 지금이 마지막 내 집 마련의 기회입니다. 빚투든 영끌이든 이 고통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는 파도 위로 올라가 시대의 흐름을 타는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파도와 맞서 싸우려 하지 마십시오. 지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고통을 피하려 발버둥 치려 하지 마시고 사탄이 되어보고 악마가 되어본다면 빈틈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 빈틈을 집요하게 파고든다면 고통받은 자 위에 우뚝 서야만 합니다. 그것이 자본주의의 섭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 늦은 밤 기사도티비의 동탄아재였습니다.